그 다음에 이제 이항정리로 가겠습니다. 이항정리. 이항정리. 자, 이항정리는 요 밑에 한번 써볼게. 여기 나와 있는데 이미 이런 거야, 우리가. A 플러스 B의 1제곱은 A 플러스 B가 되죠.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이 되죠. A 플러스 세제곱은 A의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 되죠. 자, 이거의 규칙성을 찾아봤더니만 이렇다란 얘기야. 너는, 그러니까 여기 지금 계수는 1이잖아. 3, 3, 여기가 1이야. 요 규칙을 봤더니만 이런 규칙이 있다란 얘기야. 3C0에 A의 세제곱 B의 0제곱 더하기 3C1에 A의 제곱 B의 1제곱 더하기 3C2에 A의 1제곱 B의 제곱 더하기 3C3에 A의 0제곱 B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일단은 얘 먼저 확인해 줄게. A 세제곱, 제곱, 1제곱 없지? A 0제곱은. 그치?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마찬가지로 자, B의 0제곱, B의 1제곱, B의 제곱, B의 세제곱 됐지? 그럼 나는 이제 얘만 증명해주면 되겠네. 왜 3C0이고, 왜 3C1이고, 왜 3C2고, 왜 3C3인지를 보여주면 되는 거잖아. 그쵸? 그 중에서 얘를 가지고 내가 증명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란 얘기는 A 더하기 B를 몇 번 곱한다는 얘기야? 세 번을 곱한다는 얘기야. 세 번을. 세 번을 곱하는데, 자, 내가 요걸 이렇게 볼게. 이쪽을 B1, 이쪽을 B2, 이쪽을 B3라고 할게. 맞냐? 그러면은 자, A제곱 B1제곱이 나오는 방식은 3C1이 되는 거야. 이 세 개 중에서, 저 세 개 중에서 하나를 택하는 방법이 A제곱 B가 되는 거야. 왜? 만약에 이거야. 내가 얘를 택하면 나머지는 A, A 곱했다는 뜻이야. 얘를 선택했다는 얘기는 나머지 A, A 곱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저 서로 다른 B 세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방법이 요 항을 만드는 방법이 될 거 아니야. 그게 3C1 세 가지라고요. 됐죠? 증명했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증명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이는 특징은 이게 있어. 봐봐. 세제곱일 때 얘랑 얘랑 더하면 항상 얼마가 나와? 항상 3이 나왔지? 항상 3이 나왔죠? 그치? 요걸 눈여겨봐야 돼. 왜? 맨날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우리 나중에 좀 짜집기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을 다 써야 돼. 바빠 죽겠는데 그냥 대충 그냥 어? 이만큼이 돼야 되니까 짜집기 해가지고서 그냥 너가 답이야. 이렇게 할 수도 있단 말이야, 이거. 그치? 어차피 나오는 식이. 그래서 얘를 가지고 이제 일반항을 만드는 게, 얘를 가지고 일반항을 만든 게 요 놈이 되는 거예요. 요 놈. 요 놈. 그래서 봐봐봐. 우리 이렇게 돼 있잖아. 아까 이 쓰고 갈게. 쓰고. 여기다 쓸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야. A 더하기 B의 n제곱은 이대로 쓰면 NC0의 A의 n제곱 B의 0제곱 NC1의 A의 n-1제곱 B의 1제곱 NC2의 A의 n-2제곱 B의 제곱. 자, 점점점 마지막에는 NCN의 A의 0제곱 B의 n제곱. 그래서 얘를 시그마로 표현하면 시그마 R은 0부터 N까지 NCR의 A의 n-R제곱 B의 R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R에다가 맨 처음에 0 대입하면 얘 나오죠. R에다 0 대입하면. R에다가 1 대입하면 얘 나오죠. 그래서 우린 누굴 외워야 되느냐? 요거를 일반항이라고 보통 얘기해요. 그래서 요 일반항을 외워줘야 돼. 이항정리의 일반항. 됐죠? 얘도 보면 알겠지만은 얘랑 얘랑 더하면 딱 n 나와. 얘랑 얘랑 더하면 딱 n 나와요. 됐죠? 일단 이렇게 한번 받으시고요. 그럼 얘를 가지고 우리가 뭘 하느냐? 이항 정리를 했을 때의 계수를 구하라고 시켜요. 계수. 계수.
그래서 아, 내가 머릿속에 외워야 되는 건 얘야. A 더하기 B의 n제곱의 일반항은 NCR의 A의 n-r제곱 B의 r제곱. 원래식은 R이 0부터, 그치? N까지 더해야 되는데 요 일반항, 그러니까 R이 0부터 N까지 간다라는 것만 인지하고 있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일반항을 외워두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반항 한번 이용해서 개수를 만들어 볼게. 잘 봐봐봐. 이런 거야. 얘가 A야. 얘가 B죠. 얘가 N이야. 다시 한번 더 쓸게. 그쵸? 이런 거지. A 더하기 B의 N제곱의 일반항은 NCR의 A의 n-r제곱 B의 R제곱이라고 했지 않냐, 내가. 그치? 그럼 이제 A, B, N 구분됐죠? 그럼 그대로 쓰는 거야. 이 식에다가. 그럼 너의 일반항은 N이 7이니까 7C, 이거 7이야. 7C, R에, R 몰라. R에 2X에 자, 7-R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분의 1의 R제곱이 되는 거야. 자, 상수는 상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내가 따로 둬볼게, 한번. 잘 봐봐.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이거야. 7CR에 2 곱하기 X의 7-R제곱이지. 그쵸? 그럼 너는 이렇게 씁니다. 너는 아 곱하기 2의 7-R제곱 곱하기 X의 7-R제곱 곱하기, 야, 요 놈은 이렇게 쓰지 않냐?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1제곱의 R제곱이야. 또 다시 써야 되겠네. 생략 안 하고 다 쓸게요. 7CR에 2의 7-R제곱 곱하기 X의 7-R제곱 곱하기 얘는 마이너스 1과 X의 마이너스 1제곱의 R제곱이라, 그쵸? 여기는 마이너스 1의 R제곱 곱하기 X의 이렇게 곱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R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상수는 상수끼리, X는 X끼리 따로 모아볼게요. 그럼 이렇게 되겠네. 7CR에 자, 2의 7 마이너스 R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의 R제곱 곱하기, 잘 봐봐. 밑 깎고 곱할 때는 지수끼리 더합니다. X의 7 마이너스 2R제곱이 되는 거야.
자, 누구라고 했어? X에. 네가 세제곱이 된답니다. 그치? 그러면 R이 2가 되겠죠. 그걸 도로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은 아, 7C2에 곱하기 2에 자, 7 빼기 2면 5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 곱하기 이제 x의 세제곱. 자, 그럼 x 세제곱의 개수는 얘가 개수가 되는 겁니다. 예. 됐어요? 요거만 이제 숫자만 정리해서 답 쓰면 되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자, 일단 얘가 많이 익숙해져야 돼. 얘가 많이 익숙해지다 보면, 뭐, 그 밑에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요게 이제 첫 번째고요. 자, 봐봐봐. 자, 봐봐봐. 문제가 얘잖아, 지금. 2x 마이너스 x분의 1의 7제곱에서 x 세제곱의 개수를 구하는 거잖아. 그럼 난 이 생각을 하는 거야. 결론은 여기가 x가 있고 여기가 x분의 1이 있는 셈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지. X에다가 몇 제곱을 하고 곱하기 x분의 1에다가 몇 제곱을 해가지고서 x의 세제곱이 나올까? 단 너랑 너랑 더해서 누가 나와야 된다고? 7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아무리 우리가 삽질을 해도 두 번 안에서 해결되지 않을까? 한 번 딱 집어넣는데 아니면 뭐 그 전후가 될 거란 말이야. 주로 답이. 주로. 그러니까 이런 거야. X에다가 얼마하고 저 얼마 하면은 얘 딱 나올 것 같아? 봤더니만 얘에다가 이제 5제곱을 하고 여기에다가 2제곱을 하면, 그치? 그러면 얘 5에다가 2 더하면 7 되는 거지 않냐? 그럼 봐봐. X의 5제곱에 곱하기 x의 제곱분의 1이니까 약분하면 세제곱 나와 안 나와? 나오지. 나오지. 그러면 나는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아, 한 방에 찾았어. 그럼 이제 A, B는 똑바로 봐야지. 얘가 A야. 얘가 A고 얘가 B인 거야. 그치? 얘의 5제곱하고 얘의 2제곱 하는 거라고 그랬지 않냐? 봐봐. 7C5나 7C2나 같은 값이야. 7C5나 7C2나 같은 값이야. 따라서 작은 걸로 갈게요. 7C2 곱하기 여기 상수 보이냐? 2의 몇 제곱이란 얘기야. 5제곱. 여기도 상수 보이니? 마이너스 1의 제곱이란 뜻이야. 얘가 계수가 됩니다.
됐어? 그럼 내가 이거 쓸 때의 원리는 이거밖에 없지. 둘이 더해서 n만 나오면 돼. 둘이 더해서 n만 나오게끔 잘 짜집기만 하면 돼. 오케이? 그래서 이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짜집기 한다는 소리가. 됐습니까? 이제 딱 한 가지 얘기만 더 할게요. 얘기만 더 하고, 다음 거는 다음 시간에 넘어갈게. 오케이? 이제 하나 더 남은 내용이 있어. 다시 위로 올라가서. 그래서 봐봐봐. 이 그림이 거꾸로 된 것 같아. 잘. <laughs> 거꾸로가 더 보기 편한데. <laughs> 그래서 우리가 개수를 뽑아냈더니만, 봐봐. 개수를 뽑아냈더니만 여기가 1, 1이지. 그치? 1, 1이야. 여기는 1, 2, 1이지. 1, 2, 1이지. 1, 3, 3, 1이지. 1, 3, 3, 1이지. 그치? 얘네들을 쭉 나열해봤더니 어떤 특징이 있느냐? 얘를 기준으로 좌우 뭘 이루고 있어요? 대칭을 이루고 있어. 좌우 대칭을 이루고 있고, 이쪽의 값은 전부 얼마야? 전부 1입니다. 1. 자, 위에 두 개 더하면 얘 나오죠? 둘이 더하면 얘 나오지? 둘이 더하면 얘 나오지? 둘이 더하면 얘 나오고, 둘이 더하면 얘 나오지? 그러니까 이런 거야. 여기가 1이고, 둘이 더하면 6, 여기는 15. 됐어? 얘 20 이렇게 될 거란 얘기야. 됐습니까? 이걸 우리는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겁나게 빨리 본 애들은 초등학교 때 봤을 거야. 그런 애들 있잖아. 무슨 경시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서. 왜냐면 이게 경시 나오거나 이런 애들은 특히 이게 확률 파트는 초등학교 때 조합까지 배운 애들이 있더라고. KMO 남아. 그래서 들어는 봤을 거야. 그런 애들은. 그치? 거기서 들어보고요. 그렇지 않은 애들은 이제 중학교 때 우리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인수분해 처음 배우거나 전개하는 거 배울 때 그때 보면 교과서 옆에 보면 더 읽기 이렇게 있어. 더 읽기에. 그치? 제대로 배운 건 이제 고등학교 더 읽기에 나오지. 고등학교 더 읽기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C로 쓰면 이렇게 쓴다라는 얘기야. 됐죠? 그러면 1C0, 1C1, 2C0, 2C1, 2C. 됐지? 요렇게 해서 우리가 쓰더라라는 거. 요걸 우리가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하는데, 자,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꼭 알아야 되는 성질이 있어. 뭐 좌우 대칭이고 맨 가생이는 뭐, 그치? 이쪽은 <laughs> 1이라는 거는 당연히 알아야 되는 내용이고요. 그냥 이 그림 자체를 내가 이해해야 되는데 이거 말고 알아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금 얘기했죠? 그냥 숫자로 외워도 돼. 숫자로 외워도 돼. 위에 두 개 더하면 밑에 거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거지. 2C0 더하기 2C1은 누가 되는 거야? 3C1이 된다고요. 이거를 문자를 이용해가지고 나타내도 상관없어요. 위에 거 둘이 더하면 밑에 거 나오는 거야. 위에 거 둘이 더하면 밑에 거 나온다. 요게 일단 첫 번째 성질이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야. 만약에 내가 얘를 NCR이라고 쓰면 너는 NCR 플러스 1이 되는 것이고요. 그럼 너는 N 플러스 1C R 플러스 1이 되는데 니들 참고서 보면은 얘랑 또 문자가 다를 수도 있어요. 왜? 누구를 기준으로 잡느냐에 따라 달린 거니까. 됐지? 어차피 같은 식이야. 그래서 위에 거 두 개 더하면 밑에 게 된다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누구냐? 두 번째. hockey stick 패턴이라고 해. 뭐 만든 놈이 이름 지어놓은 거라서. 그치? 그럼 얘 누가 만드는지 내가 모르겠어. 왜냐면 내가 이 명칭을 들은 지가 한 2, 3, 몰라. 오래됐어. 그치? 오래됐어. 만약에 내가 이거 이름을 붙였으면 hockey stick 패턴이라고 안 했겠지. 꽃갱이 패턴이라고 했겠지. 그치? 이게 뭔 소리냐면 이렇게 돼. 얘네들의 합을 구하라고 나와. 이렇게. 얘네들의 합을 구하세요. 이렇게. 아니면 또는 얘네들의 합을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 그러면 정답은 얘가 정답이야. 얘가 정답이야. 그래서 이걸 hockey stick 패턴이라고 해요. 모양이 hockey stick 모양이라고요. 그치? 뭐 그쪽 동네는 뭐 이거를 빗댈 수 있는 모양이 이거밖에 없나 보지. hockey stick밖에. 우리는 뭐 꽃갱이도 있고 뭐, 그치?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거야. 요렇게 세 개를 내가 더해볼게. 봐봐. 이렇게 세 개를 더해볼게. 즉, 자, 뭐가 되는 거냐면 2C0 더하기 3C1 더하기 4C2를 더하면 내가 얘기했지? 답은 얘가 답이 되는 거야. 넌 답은 5C2가 답이 됩니다. 왜 5C2가 답이냐? 증명은 간단해요. 얘가 얼마지? 얘가 1이야. 1, 1, 1. 얘가 1이지. 그럼 얘도 얼마지? 얘도 1이지. 그럼 생각을 해봐봐. 얘 더하기 얘를 하나, 얘 더하기 얘 하나 똑같은 거지. 그럼 얘랑 얘 더하면 얘 나오지? 그럼 얘에다가 얘 더하면 얘 나오잖아. 증명 끝. 됐어? 오케이? 그래서 이쪽 거를 더하면 이쪽 거를 합하면 얘가 답이고 얘가 정답. 그치? 이쪽 거를 합하면 얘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얘가 하키스틱 패턴인지는 어떻게 하느냐? NCR의 합인데 N이 변할 때. 됐어? 왜냐면 다음 시간에는 NCR에 대한 합을 또 배워. 근데 그때는 N이 안 변해. <laughs> N이 안 변하는 걸 배우고 오늘은 N이 변하는 것만 배우는데 N이 변하면은 그치? 얘일 가능성이 높은 거야. 선생님 갑자기 이게 막 두세 개 건너뛰었는데요? 그냥 더하라는 겁니다. 걔는 얘랑 아무 상관없는 거야. 자, 그래서 얘를 한번 볼까? 얘를 전개했을 때 x세제곱의 개수를 구해달래. 아니, 그러면 생각을 해볼게. 얘는 아무리 전개해도 x세제곱의 개수가 나와 안 나와? 얘는 안 나와. x세제곱이 안 나와. 그럼 얘도 나와 안 나와? 얘도 안 나와. 그러면 잘 봐봐. 얘는 x세제곱이 되려면 아까 내가 만든 것처럼 똑같이 만들게. 봐봐. 얘가 A고 얘가 B야. x세제곱이 되려면 얘가 세제곱이고 얘가 0제곱이어야 돼. 둘이 더해서 3 나오지? 됐어? 그럼 너의 개수는 얼마가 될까요? 너의 개수는 3C 0으로 갈게요. 아, 3C 0으로 가나 3C 3으로 가나 똑같다고 그랬잖아, 선생님이. 3C 0으로 가나 3C 3으로 가나 똑같다고요. 오케이? 3C 0으로 갑니다. 그리고 봐봐. 1을 몇 제곱해도 1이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숫자 1이 있는 거지. 1을 몇 제곱해도 1이잖아. 곱할 필요 없네? 그럼 얘의 개수는 그냥 얘가 개수야. 자, 더하기 잘 봐봐. 얘도 마찬가지야. x세제곱이 되려면 네가 세제곱, 얘가 1제곱이야. 그럼 더하면 4가 됐죠? 그럼 얘 뭐로 갈까? 너 4C1로 갈게요. 맞지? 그리고 1의 1제곱은 1이고 1의 세제곱도 1이니까 1 안 곱해도 되잖아. 자, 점점점. 마지막 볼게. 얘는 자, 세제곱이 되는 거니까 네가 세제곱이야. 그럼 얘 몇 제곱이야? 7제곱이죠. 그쵸? 자, 얘는 우리 규칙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laughs> 규칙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 앞으로 갔지 않냐? 얘도 그냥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그럼 너는 10C 7이 되는 거야. 내가 이걸 왜 이렇게 썼느냐? 봐봐. NCR의 합이지. N이 변했지. 너는 파스칼의 삼각형이야. 그럼 난 어떻게 하느냐? 파스칼의 삼각형을 그려. 그러면 다 그릴 필요 없이 여기만 그릴게요. 3C0이면 3C0, 아유, 좀 위에다 쓸게. 3C0이면 여기가 3C1 이렇게 갈 거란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가 4C0에 4C1, 4C2 이렇게 갈 거란 말이야. 5C0에 5C1, 5C2 이렇게 갈 거란 얘기야.
그럼 내가 지금 더하는 거는 잘 봐봐. 내가 더하는 거는 이놈을 더하고 있어. 어디까지 더했어? 10C 7까지 더했지. 이놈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럼 잘 봐. 내가 밑에 칸을 써볼게. 어떻게 써지고 있는지 잘 봐. 10C 7이면 요 밑에 어떻게 써지겠어? 11C 7, 11C 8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야. 봐봐봐. 얘가 만약에 계속 가면은 3, 4, 5, 10, 11, 0, 1, 2, 7, 8 이렇게 될 거란 얘기야. 그럼 얘 전이니까 넌 얼마가 돼? 11C 7이 되겠지? 자, 하키 패턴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네가 답이야. 네가 답. 오케이? 따라서 정답은 11C 7, 11C 4가 정답이 됩니다.